세계를 휩쓸고 있는 지금 우리 학교는의 인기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양권을 넘어서 서양에서도 1위를 하고 있죠. 과연 이 기세를 타고 작년 세계를 휩쓴 오징어 게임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오징어 게임처럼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배우들이 나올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지금 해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배우를 찾아보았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에 출연한 배우들은 대부분 해외에서는 알려지지 않은 배우들이기 때문에 영미권 배우들의 순위를 볼 수 있는 IMDb의 랭킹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기준으로 순위를 정해봤습니다. IMDb는 영화와 영화 배우들 관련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주인공 위주로 찾아봤고 1위는 아주 의외의 배우이니 기대해주세요. 최남라 역을 연기했던 조이현 배우는 IMDb 랭킹에서 3만 1000단계가 상승했습니다. 남온조 역의 박지후 배우는 IMDb 랭킹에서 8만 3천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윤귀남 역을 연기한 유인수 배우는 IMDb 랭킹에서 12만 8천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이청산 역을 연기한 윤찬영 배우는 IMDb 랭킹에서 14만 4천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이나연 역을 연기한 이유미 배우는 IMDb 랭킹에서 11,000단계가 상승했는데요. 이유미 배우를 4위에 넣은 이유는 오징어 게임의 인기로 원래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었고 이번 지금 우리 학교는에서 맡은 배역으로 배우 랭크 세계 탑 5000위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주연 배우인 이정재 배우는 탑 랭크 5000에서 점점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 이유미 배우는 오징어 게임에선 눈물 쏙 빠지게 만드는 캐릭터로 지금 우리 학교는에선 극한의 바람 캐릭터로 연기력을 해외에서 인정받고 있죠. 또한 해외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배우입니다. 그녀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카드를 누르시면 그녀에 대해 모르시는 사실들을 아실 수 있습니다. 3위는 장하리 역을 연기한 하승리 배우입니다. IMDb 랭킹에서 무려 44만 4,944단계가 상승하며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글로벌 스타가 되고 있죠. 하승리 배우의 활약쇼는 개봉하기 전 예고편부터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역시나 시리즈가 공개되고 나서도 양궁부 장하리 역을 잘 소화했으며 해외에서도 좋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장하리와 박미진의 케미를 좋아하는 팬들도 많이 있죠. 하승리 배우는 장하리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여자 양궁 국가대표 6인이 소속되어 있는 현대모비스 양궁단을 찾아 수개월간 맹훈련을 받아 자연스러운 활시위는 오랜 시간의 훈련으로 완성한 결과라고 하네요. 짧게 해외 반응을 살펴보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자 배우는 장하리입니다. 젠장, 무표정으로 승리하는 모습이 좋네요. 그녀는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나오는 시간은 다른 사람들보다 적었지만 그녀가 나오면 씬스틸러가 됩니다. 쇼와 모두의 마음을 훔치는 장하리. 박미진과 케미가 보기 좋습니다. 하승리 배우는 1999년 SBS 드라마 청춘의 덫을 통해 아역 배우로 데뷔했죠. 당시 그는 배우 심은하와 이종원이 맡은 역할의 딸을 연기해 전국민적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데뷔 24년 차라고 하니 엄청난 베테랑 배우였네요.
2위는 이수혁 역을 연기한 로몬 배우로 IMDb 랭킹에서 무려 61만 1000단계나 상승했죠. 이수혁 역은 싸움을 잘한다는 설정과 몸을 쓰는 일까지 맡은 캐릭터이며 남라가 초인이 되기 전까지는 수혁이 그룹 내 해결사였죠. 작중 학생들 중에서 최고의 인기 캐릭터 중 하나로 출중한 전투력, 남라와의 케미, 잘생긴 얼굴과 큰 키까지 인기 요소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 인기를 받기 위해 만든 캐릭터인데 실제로도 잘 소화해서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남라와의 키스신을 17번을 찍고 그 장면을 가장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현재 팬들에게 많이 회자되고 있죠. 조이현 배우와 로몬 배우의 현실 로맨스를 기다리는 팬들도 무척이나 많습니다. 두 사람의 폴라로이드 사진이 올라왔네요. 이것은 확실히 사랑입니다. 로몬 배우의 인스타그램의 팔로워 수는 지우하기 인기를 끌면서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 벌써 340만이 되었습니다. 로몬 배우의 실제 이름은 박솔로몬으로 우즈베키스탄 혼혈이라고 알려져 있죠. 로몬이라는 이름 그리고 큰 눈과 진한 쌍꺼풀이 혼혈의 느낌을 풍기는 배우인데 1999년 11월 11일 빼빼로 데이에 태어난 로몬은 2014년부터 아역 배우로 시작한 경력 있는 배우입니다. 로몬의 국적은 앞서 말했듯 우즈베키스탄과 대한민국 이중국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러시아에서 조금 살다가 초등학교 5학년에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국 학교를 졸업했고 부모님이 배우에 대하여 적극적인 지지와 응원을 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아이돌이 되고 싶었던 로몬은 비보이에 빠져서 공연을 할 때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아이돌을 꿈꿨지만 노래에는 재능이 없고 아이돌로서의 끼가 부족하여 부모님과 상의하여 배우로 전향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랭크가 올라간 배우는 이병찬 역을 연기한 김병철 배우입니다. IMDb 랭킹에서 무려 62만 7천 단계가 상승했습니다. 근소한 차이로 로몬 배우를 앞섰죠. 김병철 배우의 프로필은 두 개가 나왔는데요. 영화배우 김병철은 세계 탑 랭킹 5천에 들어가 있고 또 다른 애니메이터 김병철의 랭크는 무려 60만 이상 올랐죠. 그래서 좀 더 찾아보니 김병철이란 애니메이터의 최근 자료가 전무한 걸로 보아 두 가지 다 김병철 배우님이 높인 수치로 해석했습니다. 60만이면 현재 굉장히 핫한 사람이어야 했고 김병철이란 이름 중 현재 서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병찬 역을 연기한 배우니까요. 김병철 배우는 해외에서 현재 과학 선생님으로 더 유명한데요. 이 드라마에서의 만악의 근원이지만 이유를 보면 그 행위를 마냥 비난할 수만은 없는 사연 있는 빌런 역을 열연했죠. 해외에서도 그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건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병찬이 좀비 대재앙을 일으킨 것은 분명 잘못된 일이지만 국가 시스템이 그의 가족을 타락시켰다. 그의 아들이 괴롭힘을 당해서 학교 당국과 경찰에 신고했지만 상황이 더 나빠졌고 학교를 옮겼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그리고 그는 희망을 잃었다. 신기하게도 과학 선생님의 대사에 꽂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작은 폭력이라고 그냥 넘기면 결국 폭력이 지배다. 아무도 내 말 안 들었어.
로몬 배우가 연기한 배역은 주인공이며 킬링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게 이상하죠. 하지만 김병철 배우가 한 역할은 비중 있게 다뤄졌지만 그 비중이 초반에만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주목도를 얻는 것은 의외였죠. 저는 김병철 배우의 연기에 무언가 특별한 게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병찬은 피해자이자 가해자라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가장 복합적인 인물이죠. 복합적인 인물을 잘 표현하는 방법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더욱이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성경책으로 제압하는 모습은 드라마 모든 회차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장면이 임팩트 있게 보이기 위해서는 인과성을 더해줄 배우의 높은 연기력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운 배역을 가장 잘 소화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해외에선 그의 죽음이 나오지 않은 것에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가 최종 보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시즌2에 다시 그가 등장할까요? 저는 다시 나와서 비중 있는 역할을 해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매긴 순위는 변동이 있을 수 있고 재미로만 가볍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배우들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지금 할리우드 배우들과 한국 배우들이 콜라보를 해서 작품을 한다면 그것 또한 재미 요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굳이 이제는 할리우드를 안 가도 한국에서 세계 1위 드라마가 많이 배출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 한국의 제작자분들도 다양한 제작 환경을 경험하고 좋은 것을 가지고 와서 K-드라마에 적용시키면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계 1위를 밥 먹듯이 하는 한국. 앞으로 어떤 작품이 나와서 우리를 즐겁게 해줄까요? 또 그 작품에는 어떤 배우가 어떤 재미있는 역할을 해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